안녕하세요, 다다플라워입니다. 오늘은 화려하게 알록달록 큰 꽃도 좋지만 봄마다 들에 피어나는 이름도 모르는 작은 꽃, 소박한 매력의 야생화 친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혼자일 때보다 여럿이 서로 스며들며 편안한 느낌으로 다가오는 야생화 친구들로 힐링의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친구는 매우 화려한 자태를 뽐내는 장미 매발톱입니다. 보통 자주색, 분홍색, 청색 세 가지가 출하되며 올해는 자주색과 분홍색이 먼저 튼실하게 나왔습니다. 미나리아제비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노지월동이 가능하며 양지, 반양지 상관없이 잘 자랍니다. 별도의 관리가 필요치 않을 만큼 순둥순둥한 야생화로 야생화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도 쉽게 키우실 수 있어 추천드리는 친구입니다. 해를 묵을수록 많은 꽃을 보여주어 장미 못지않은 화려함을 뽐내는 야생화입니다. 다음으로는 블루세이지로도 유통되고 있는 블루셀비어입니다. 블루셀비어는 시원한 기후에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습하거나 건조한 기후 모두 적응을 잘하며 토질도 따로 가리지 않는 편입니다. 남부에서는 노지월동도 가능하며 중부지방에서는 겨울철 별도의 관리가 필요로 합니다.
다음으로는 소박하지만 우아한 자태의 금꿩의 다리입니다. 마당 한쪽 1m도 넘게 자라는 금꿩의 다리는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만드는 그야말로 우리나라에서만 서식하는 한국 야생화입니다. 꽃도 귀엽고 잎도 푸르른 금꿩의 다리는 전국 노지 월동이 가능합니다. 배수에 신경 써주시고 직사광선에는 잎이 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반그늘에서 관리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쨍한 보랏빛의 청강초롱입니다. 노지월동 가능한 다년초로 생육이 강하여 조경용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친구입니다. 양지, 반음지 모두 가능하며 잎이 커지는 성장기에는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편입니다. 화단에 심으실 때에는 50cm에서 1m까지 자라니 자리 배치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하얀색 달걀 프라이에서 분홍꽃으로 소박함에 화려함까지 묻어나는 원평소국입니다. 화단에서 초봄부터 가을 서리 내릴 때까지 지속적으로 꽃을 보여주는 기특하고도 가성비 좋은 꽃입니다. 돌틈의 척박한 곳에서도 잘 자라며 줄기가 땅에 붙을 경우 그 자리에서도 뿌리를 내리며 짧은 기간에도 강한 번식력을 보여줍니다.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지월동이 가능하며 노지월동이 불가한 지역에서도 씨앗이 떨어져 다음 해에도 예쁜 꽃을 잘 보여줍니다. 다음으로는 보라색으로 피었다가 파란색이 되고 마지막으로 분홍색이 되는 유통명 삼색앵초로 더 유명한 플모나리아입니다. 지치과의 식물로 다년초이며 반그늘 식물로 나무 및 그늘에서도 잘 자랍니다. 노지월동이 가능하며 아직 꽃이 적은 초봄에 꽃대를 건강하게 보여주는 식물입니다. 꽃이 진 후에는 큰 잎이 시원시원하게 자라며 추위에는 강하나 더위에는 약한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푸른빛이 감도는 보라색이 매력적인 청화쥐손이입니다. 길게 늘어지는 줄기선도 예쁘며 봄부터 가을까지 긴 시간 동안 꽃을 보여주는 기특한 친구입니다. 그늘에서도 잘 자라지만 해보기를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여름 고온 다습 기간에는 약간 건조하게 관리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번식은 포기와 씨앗 발아로 하며 씨앗의 자연 발아율이 굉장히 높은 편으로 개체수 늘리기에는 매우 적합한 식물입니다. 다음으로는 향기 왕관 골무라는 이름으로 더욱 유명한 오레가노 켄트뷰티입니다. 시원한 묵향이 너무나 좋은 허브입니다. 녹색의 잎이 층층이 나고 순 끝에서 앙증맞은 분홍꽃을 보여주며 해를 볼수록 물드는 모습이 너무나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추위와 건조에 강하며 삽목도 잘 되는 품종입니다. 다음으로는 잎도 없이 꽃봉오리부터 올리며 존재감을 각인시키는 돌단풍입니다. 전국 노지월동이 가능하며 돌틈에서도 풍경처럼 멋있게 자라는 친구입니다. 본래 척박한 환경에서 자라는 식물로 오히려 과한 정성은 꽃을 못 보게 만드는 경우로 만드실 수도 있을 정도로 손을 타지 않는 식물입니다. 다음으로는 잎은 소나무 같은 모습의 잎이지만 순의 끝 앙증맞은 분홍꽃을 올리는 리스본입니다. 리스본의 경우 물만 말리지 않는다면 기르기에 까다롭지 않은 품종입니다. 햇빛을 좋아하며 베란다 월동이 가능합니다. 오래 묵을수록 목질화가 진행되어 작품으로도 연출이 용이한 품종입니다.
다음으로는 쌀톨만한 하얀 작은 꽃들이 봄에게 인사하는 유럽 봄맞이로 불리우는 안드로사케입니다. 앵초과 봄맞이 꽃 속의 상록다년초로 노지월동이 가능합니다. 양지와 반양지에서 잘 자라며 씨앗으로 번식합니다. 다음으로는 꽃이 피고 지기를 반복하며 가을까지도 고운 얼굴을 보여주는 뱀무입니다. 뱀무는 내한성이 강하여 전국 어디서나 쉽게 노지월동이 가능합니다. 직사광선을 좋아하며 물빠짐이 좋고 양지 바른 곳이 좋습니다. 카멜레온 뱀무는 이름 그대로 꽃잎 장수, 색상 모두 조금씩 다르게 나오기에 꽃 보는 재미가 쏠쏠한 친구입니다. 다음으로는 작년에 수입되어 비싼 몸값을 자랑하던 벨뱅크 뱀무입니다. 분홍빛이 감도는 친구로 기존의 노란색, 주황색과는 다른 느낌을 주는 품종입니다. 벨뱅크 또한 노지월동이 가능하며 키우기 쉬운 야생화입니다. 다음으로는 하늘빛 나비들의 모습과 같은 블루크로버입니다. 번식력이 매우 좋으며 특별한 병충해 없이 잘 자라는 편이나 건조에는 약한 편입니다. 내한성이 강하나 서리에 견디지 못해 노지월동 시 관리가 필요로 합니다.
다음으로는 보라색 꽃잎 속 자주빛 한 방울이 매력적인 가느잎 후록스입니다. 차가후록스와는 달리 안쪽에 붉은 점이 들어가 있습니다. 향기가 매우 좋아 더욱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추위에 강한 편이며 척박한 환경에서도 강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크레피스 루브라. 크레피스 루브라는 분홍 민들레라는 별명에 어울리게 들판에 강인한 민들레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 초이기는 하나 씨앗 파종으로 손쉽게 매년 예쁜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가 잘 드는 곳에서 잘 자라며 건조에도 매우 강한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은배초 또는 은전화라 불리우는 가지과 숙근 다년초입니다. 잎은 잔잔하게 바닥에 깔리며 자랍니다. 햇볕이 좋은 곳에서 지피로 심으신다면 잎이 보이지 않을 만큼 새하얀 꽃으로 뒤덮이는 품종입니다. 봄부터 계속하여 꽃이 피는 아이로 습기나 건조에도 잘 견디나 여름 장마에는 배수가 잘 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순을 올릴 때는 자주빛을 띄우다가 초록초록한 잎사귀를 보여주며 변하는 베로니카 조지아 블루입니다. 베로니카는 겉흙이 마른 듯하면 물을 주시면 됩니다. 꽃이 지고 난 후 잎사귀가 늘어지기 시작하면 병충해가 생기기 쉬우니 이발을 하여 관리하셔서 최대한 가벼운 몸으로 여름을 나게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묵은 줄기에서는 꽃이 피질 않는 습성이기에 자주 다듬어 주어 새순을 받는 환경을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초록초록한 잎과 하얀 꽃의 하모니가 좋은 이끼용담입니다. 햇빛을 좋아하나 양지, 음지 상관없이 잘 자라며 추위에 강하여 전국 노지월동이 가능합니다. 꽃은 지금부터 초여름에 걸쳐 오랜 기간 피며 번식력이 강한 편입니다. 단독으로 심어도 혹은 분경용으로 심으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봄부터 여름까지 꽃을 보여주며 폭풍 성장력으로 야생화 키우기가 이리 쉬웠나 하게 만드는 눈주름잎입니다. 일조량이 조금 부족해도 물이 조금 모자라도 잘 자라며 어린 순은 나물로도 먹고 줄기와 잎은 약재로도 사용되는 똑똑한 친구입니다. 다음으로는 우아하고 신비로운 푸른색의 델피늄입니다. 다년생 식물로 추위에 강하여 전국 노지 활동이 가능합니다. 해를 무척이나 좋아하는 꽃으로 꽃이 피는 시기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액비를 주시면 가지 사이에서 꽃대를 또다시 올려주는 매우 기특한 친구입니다. 번식은 씨앗 번식이며 자연 발화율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베이비 핑크색의 꽃다발 같은 분홍 겹안개입니다. 양지에서 잘 자라며 물을 좋아하는 편이나 장마 기간에는 건조하게 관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화분에서 키우실 때에는 목줄화되는 줄기로 고태미 나는 연출 작품으로도 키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새끼 손톱보다도 작은 꽃들이 앙증맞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애기용담입니다. 해가 있을 때에만 환한 얼굴을 보여주며 저녁에는 다시 오므라듭니다. 작은 몸집에도 불구하고 내한성은 좋은 편으로 0도 이상에서 관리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초여름 드럼스틱 같은 꽃을 피우는 알리움 드럼스틱입니다. 드럼스틱은 추위에 무척이나 강해 화분에 심어진 상태로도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알리움은 꽃이 진 후 휴면기에 들어갑니다. 마당에 심으셨을 경우에는 구근 수확을 하시어 장마철에 구근이 썩는 것을 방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자주 꽃방망이입니다. 한국의 풀밭에서 자라던 토종 야생화라 키우기 까다롭지 않고 쉬운 편입니다. 토종 캄파눌라라고 불리울 정도로 비슷한 꽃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예용 캄파눌라는 여름나기가 매우 힘든 편이나 자주 꽃방망이는 힘든 티 없이 수월하게 나기에 예쁜 보랏빛 캄파눌라 꽃을 대신하기에 충분한 친구입니다. 또한 꽃을 다 보신 후 꽃줄기를 자르면 새 꽃을 다시 보여주니 기특함이 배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연중 꽃을 볼 수 있는 사계국화입니다. 기존의 보라색 사계국화의 꽃보다 2배는 큰 꽃으로 출하되었습니다. 한여름을 제외한 1년 내내 꽃을 보여주는 친구이기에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꽃을 보신 후 꽃대를 잘라주시면서 기르시면 다복하고 더 예쁘게 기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푸른 나비꽃 로벨리아입니다. 로벨리아는 다년생 숙근초이지만 추위에는 약하여 노지월동은 하지 못합니다. 로벨리아는 비교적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며 잎과 잎 사이가 좁아 통풍을 위해 수시로 순을 잘라주시거나 잎을 솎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꽃이 피고 난 후에도 10cm 정도 남기시고 커트해 주신 후 시원하게 보관해 주시면 곁가지에서 계속해서 꽃을 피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치 먼지털이처럼 생겼다 하여 붙여진 이름 터리풀 엘레강스입니다. 터리풀은 장미과의 여러해살이 풀로 한국 자생식물입니다. 습한 반그늘에서 잘 자라며 1m 가까이 자라니 마당의 배경식물로 매우 근사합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번에는 더 다양해진 색상의 목마가렛과 봄날의 야생화 2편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